자, 사랑도 모시겠습니다.
자, 3초, 2초, 빠르게 빠르게.
모시겠습니다. 그러게.
자, 그렇지.
좋아요.
이번엔 두 발 같이 밀어 올리기 시작.
일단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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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밀어, 쭉.
자, 저기 역시 아씨 잘하겠네요.
다리 펴, 쭉 밀어, 쭉 밀어. 허리 맞추고 해야지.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가 밀리면 안 돼. 그렇지. 다리 이번에 옆으로 벌리기 시작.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쫙 벌려, 벌리기 쫙, 더 벌려, 쫙, 쫙, 쫙.
아,
자, 네 개 더. 하나, 둘, 크게 벌리고 셋, 넷.
자, 코로나 이거로 칸.
자, 이번엔 다리 벌렸다가 모으기, 가위치기, 꼬기 시작.
네.
벌리고 꼬고, 벌리고 반대로 꼬고, 꼬고 반대로 꼬고, 벌리고 꼬고, 벌리고 꼬고, 벌짝 벌짝, 쫙 펴고 벌리고, 쫙 모, 쫙 모.
자, 안 돼요. 어우, 인상적인.
자, 네 번 더. 둘, 둘, 하나.
자,
자, 이번엔 발끝 뒤로 밑으로 넓게 다다다다. 3초. 3초로 다다다. 발끝 들어주고 1초. 그렇지. 위로 올리기 시작. 5초가 위로 올려. 위로, 위로. 하늘로, 하늘로, 하늘로.
야, 아,
하늘로 위로 올려. 하늘로, 하늘로. 자, 1초.
아, 진짜, 아씨.
자, 바로 허리치. 자, 발, 펴.
네. 자, 한번 해보도록 네.
좋았어?
알았어. 네.
재밌었어?
네.
빨리 가자. 아, 우리 가서 따뜻한 물을 먹여 가자.
네.